프로 요리사의 선택 도마. 깔끔한 조리 환경을 만들어주는 세트 도마. 위생과 실용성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양면 도마가 있습니다. 도마를 사용할 때마다 찝찝한 냄새와 얼룩 걱정, 저만의 고민은 아니셨죠? 그래서 제가 선택한 게 바로 바겐슈타이거 스텐 304 양면 도마입니다. 이 제품은 한쪽 면은 부식에 강한 304 스테인리스로 다른 쪽 면은 위생적인 PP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요. 덕분에 사용하면서 냄새나 색 배임 걱정은 뒷전이 되었답니다. 후기를 보니 많은 분들이 이사하면서도 이 도마를 재구매하신다고 해요. 특히 세척이 쉬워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답니다. 이제 여러분도 바겐슈타이거 스텐 304 양면 도마로 주방을 스마트하고 고급스럽게 변신시켜보시는 건 어떨까요? 주방의 품격을 높이고 캠핑에서 실용성을 더해주는 엔드그레인 도마 대형 수제 원목 나무 체스 도마를 소개합니다. 주방과 야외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생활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고민을 덜어드릴 제품입니다. 이 도마 하나면 주방에서는 세련된 플레이팅이 가능하고 야외에서는 튼튼한 조리대 역할까지 완벽히 해냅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들어보니 회나 치즈, 과일 등을 플레이팅할 때 고급스러운 느낌과 안정감이 느껴진다고 합니다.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하는 도마로 만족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주방과 캠핑, 어디서든 완벽한 선택이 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주방 정리가 고민이신가요? 모도리 깔끔 도마 블랙 에디션 세트와 함께라면 걱정 끝. 요리를 마치고 나서 도마가 이곳저곳에 흩어져 있는 모습, 이제는 그만해보세요. 5가지 사이즈의 도마가 어떤 요리에도 제격입니다. 사용 후에는 거치대에 딱 맞게 정리하면 주방이 언제나 깔끔해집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TPU 소재로 제작되어 위생적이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주방에서의 스트레스, 이제 줄여보세요. 사용자들은 아기 이유식 준비 시에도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다양한 재료를 용도별로 나눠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고기 손질 시에는 스테인리스 도마를 간편하게 물로만 씻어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다고 해요. 이 모든 점에서 한번 사용해보시면 그 차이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바로 모도리 도마 세트를 경험해보세요.